변화에서는 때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. 더울 때, 추울 때, 바람 불 때를 맞춰서 잘, 잘 때를 알아서 건강을 맞춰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땅에서 나는 건 뭐냐면 먹는 거, 돈, 물질 이런 것들이죠. 이런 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잘 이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는 화목해야 된다. 그런데 이 법을 어기고 하늘의 때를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살거나, 그 다음에 사람과의 사람 관계는 화목해야 되는데 사람을 자꾸 이용해 먹거나, 그 다음에 땅에 있는 것들은 잘 이용해야 되는데 그거랑 너무나 친하니까 그래서 병이 생긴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게, 그러면 그 관계가 유지되면 나 혼자만 병을 고쳐서 건강한 것뿐만 아니라 이웃도 건강하고 가정도 건강하고 온 국가가 다 건강해지는 방법이 바로 이 한의학의 건강 방법이에요. 나 하나 건강하면 바로 온 세계가 건강해질 수 있다는 것이죠. 자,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곰곰이 생각하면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이에요. 그죠? 한 번씩은 다 들어봤을 내용이에요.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실천하지 않았어요. 백문이 불여일견, 백견이 불여일행이라는 말이 있죠. 그죠? 한 번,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나아. 그죠? 그 다음에 한 번 보는 것보다 한 번 행동하는 것. 힘들고 어렵지만 조그만 일부터 차근차근 행동을 하셔서 내 몸을 바꾸고 내 몸과 소통해서 건강한, 세상에는 공짜가 아무것도 없어요. 내가 노력한 만큼 그 결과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. 여러분 모두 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건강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이웃과 또 여러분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 다 건강한 그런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강의 잘 들었습니다.
아, 오늘 쉽고 재미있게 말씀해 주셔서 머릿속에 쏙쏙 들어온 것 같아요. 그렇죠?
교수님 멀쩡하게 웃기세요.
네. <laughs>
<laughs> 즐거웠습니다. 그리고 오늘 건강 얘기라서 아주 열심히 메모를 해가면서 경청을 하셨는데요.
음.
혹시 궁금한 점 있으면 직접 질문하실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예, 선생님.
네, 남자분.
네.
네, 교수님 강의 잘 들었습니다.
네.
그 특히 그 몸이 피곤할 때나 어떤 스트레스가 좀 쌓일 때는 저도 이렇게 좀 뒷골이 좀, 좀 땡기고 그러는데 그것도 어떤 중풍의 전조 증상으로 볼 수 있는지, 또 한 가지는 그러한 중풍들의 대표적인 전조 증상이 어떤 게 있으며 저희들이 실생활에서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 그런 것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그 중풍의 증상이 생길 전조증 중에 지금 뒷목이 뻣뻣한 증상도 생기는 것이 있습니다. 우리가 텔레비전 보다 보면 드라마 보면 열받아갖고 아 하고 다 쓰러지는 분 많이 보셨잖아요. 마찬가지로 중풍이 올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. 그래서 저런 분들 중에 이제 혈압이 높거나 당뇨가 있는 분들은 특별히 주의하셔야 되겠지요. 그리고 이제 중풍의 전조증이라는 것은 한쪽이 좀 뻣뻣하고 마비감이 생기고 남이살 같지 않고 저리다. 이런 증상이 있을 때, 그 다음에 뭐 물체가 흐릿하게 보인다든지 뭐 이런 증상이 있고, 그 다음에 머리가 아프다든지 어지러움다든지 이런 현상들이 생기는 거죠. 그러니까 바람이 불 때 흔들리는 거나 또
KBS.